안녕하세요, 제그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마인크래프트 일 점 일 점, 아, 일 점 십삼 점 영 점 육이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인크래프트는 제가 한 번도 영상 올린 적 없죠? 지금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베타 참여하기 했습니다. 베타 참여하기. 자, 일단은 먼저 이름부터 바꿀게요. 이 모드는 그냥 받는 거. 스티브. 스티브란 이름이 너무 친하니. 자, 휴, 일단은 자, 일단은 일단은 서바이벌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아, 크리에이티브로 일단은 자, 일단 밤을 꺼야겠죠? 자, 됐습니다. 이제 이름을 짓거나 뭘 할 수 있고, 여기 모드 할 때는 이거, 이거 꼭 눌러줘야 돼. 이거 꼭 눌러줘야 될지는 모르겠고, 이게 모드예요. Resource pack, 행동팩이 모드고, 이게 맵입니다. 자, 갑시다. 이게 베타가 좀 좋더라고요.
대화 열기 버튼을 눌러서 채팅 열기.
어, 이거 껐, 이거 켜놨네 내가. 자, 됐습니다. 이제 일단은 어, redstone을 해볼 건데요. 좀 제가 초보자라서 발판 제가 이거 해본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철문, 철문을 꺼내주십니다. 어, 렉. 철문은 꺼내주시고, 모두들 아시겠지만 이걸 두 개만 하고요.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command block이라는 게 있군요. 일단은 여기다가 슬래시 그리고 G I D E 띄고 굳이 이름까지 쓰진 않아도 돼요. 자, 여기서 command block, command block이라고 쳐주시면 나옵니다. 뭐 command 그 렐 그 체인 방법 뭐 다양한데 저는 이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개를 적어놨습니다. command block이 명령어. 자, 이따가 제가 아는 명령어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command block을 또 소환하고 싶다면은 command 뭐 일단은 G I V E 아, 상황에 대해서 할까? 상황이 뭐였지? 일단은 여기에 그 entity 자 G A 아 뭐하지? 어쨌든 이 command block으로 명령어를 잘 아시 명령어 하는 거는 좀 나중에 할 거고 한번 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만들 때는 목재가 필요하죠. 자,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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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운데 가운데까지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자, 좀비. 허스크. 허스크도 좀비긴 좀비인데 안 타는 거 아시죠? 아, 맞다. 내가 평화로움으로 했구나. 평화로움으로 하면은 곰돌이도 안 닿고 허스크도 좀비예요. 알스, 아, 고수들은 다, 고수들과 중급들은 알겠지만 초보들은 아마 하거든요. 바로 그냥 마지막 뭐 마지막 옷이나 뭐 정신줄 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포션을 좀 약해야 돼요. 이게 고통의 포션 한번 꺼내줄게요. 고통의 포션은 아프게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실험 대상으로 한번 누구 할까? 소환사. 소환사 선택해주고 고통이 있어가지고 하지만 좀비 허스크 익사자가 안 달아요. 자, 만약에 이거는 이때 회복 포션이 있어요. 좀비랑 뭐 이런 애들 좀비같이 생긴 이러면은 계속 맞을 그래서 좋은 점은 회복 포션 이용해서 투척용도 있어야 돼요. 오로지 마시는 거 말고 투척용도 있어야 좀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애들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석궁, 요건 좀 쏘는 방법이 좀 특이해요. 화살보다 좀 약간 화살보다 좀 이렇게 발사됩니다. 이걸 한 그리고 또 이렇게 발사되죠.
이렇게 좀 석궁을 못 쏘시는 분들은 그냥 활 쏘세요. 활은 이렇게 쏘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좀 조준이 안 좋아요. 이렇게 쏘면 돼요. 오, 깜짝아. 이렇게 바로 쏘면은 데미지가 좀 안 돼요. 근데 하지만 이렇게 좀 세게 나면은 데미지가 크게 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다이아검에다가 일단은 일단 얘는 얘네들은 필요 없고 좀 할 게 있어요. 여기 책 있죠? 책 여기 다 따라 달라요. 차가운 걸음은 아마 부츠에다 끼는 것 같아요. 저는 그 날카로움을 많이 써야 데미지가 크게 됩니다. 자, 모루 요거에다가 이름도 바꿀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어 뭐야 렉. 아, 이게 렉이 좀 걸리네. 아 뭐야. 뭐 예를 들면 전설의 검이라고. 아 뭔데 이거. 아 지금 막 와이파이가 좀 안 좋아요. 아 씨, 렉. 아 렉. 이렇게 지금 렉이 좀 안 좋아서 너무 안 좋네. 잠깐만, 내 와이파이 상태가 좀 느려. 폰이. 잠깐만요. 아, 지금 여기 이 시간을 보면은 한 여, 아마 여, 아마 여기서 질 거예요. 여기서. 아마 여기서 질 거고, 여기서 달이 뜰 거고, 만약에 일출되면은 여기서 달이 그 없어지고, 여기서 달이, 여기서 달이, 네, 여기서 해가 생길 겁니다. 그냥 바꿔주면 할게요. 이렇게 바꾸면은 더 세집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이렇게 세. 그리고 다이, 그냥 다이아검이랑 이랑 비교할게요. 일단은 좀비 피그맨, 좀비 피그맨은 수월합니다. 두 방, 세 방, 세 방이 죽는데 이거는 한 방, 두 방이면 끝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은 여기 큰 얘 있죠. 얘를 이렇게 타격을 세게 입을 수 있어요. 점프하면서 때리면 이렇게 세게 타격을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 타격 입었죠? 그리고 소형 슬라임은 아직, 아직 좀 작아서 공격을, 공, 데미지가 영이고 체력만 있어요. 즉, 무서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 얘도 좀 위험해요. 아기가 좀 더 위험한데 아기의 속도가, 어, 아기, 아기가 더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냥 좀비 피그맨. 자, 이름 테크, 이름 테크 주심. 자, 제가, 제가 아, 아는 게 있는데 일단 이, 이름 테크를 꺼내 주십니다. 일단 몹에다가 이름 테크 넣어주시고 바꿀 대상 이름을 선택하는 거죠. 뭐 예를 들면은 슬라, 슬라임, 그리고 돼지 피, 좀비 pigman, 돼지 pigman 뭐 어때? 돼지 pigman에다가 얘 이름을 슬라임 나가지마 여 이름 붙여주시면 붙여졌습니다. 자, 문 닫히네. 그리고 자, N, 자, 가디언. 음, 신전에서 발견할 수 있어요. 가다 신전. 똑같이 장로 가디언도 신전에서 발견할 수 있다는. ghast는 네더에서 발견할 수 있어요. 네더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라이터 꺼내주세요. 부싯돌. 부싯, 부싯돌과 부시, 이거 라이터라고 부르기도 하는 걸 꺼내주시고, 이거 네 개, 네 개씩 하고, 이것도 네 개. 잠시만요. 아까 그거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여기도, 아, 여기는 다섯 개 하고, 여기는 네 개, 그리고 여기는 다섯 개, 그리고 여기는 네 개. 이렇게 하고, 좀 크기가 안 맞아서 뭐 엉망이도 괜찮습니다. 설치해주면 여기 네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가 네더입니다. 자, 네더에 대해서는 이따 나중에 설명했고, 일단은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